순천시의회 도시건설위원회 제3차 회의, 순천 백강로 녹지 조성 사업에 대한 의원들의 질의가 이어지고 실과장이 답변을 하는 상황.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시민 한 명이 난입해 고성과 욕설을 내뱉고 단상을 엎으려는 행동을 합니다. 4시간 20여 분 동안 진행되고 있었던 회의는 이 난동으로 인해 정회됐습니다. 의회에서 난동을 부린 시민은 순천 백강로 녹지 조성 사업과 관련된 토지 소유주. 이 토지 소유주는 녹지 조성 사업을 반대하고 있는데 순천시가 사업을 추진하자 반감을 가지고 폭력적인 행위를 벌인 겁니다. 토지 소유주의 폭력적인 행동은 이틀 뒤에도 이어졌습니다. 의회 앞에서 또 한 차례 난동을 부렸고 정병회 의장은 즉시 퇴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의회는 정상적으로 행정과 의정 행위를 하는데 위협을 당한 만큼 재발 방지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강력히 경고했고 두 번째 날은 1분 이내로 퇴거하지 않으면 바로 경찰에 당신 인도하겠다. 그렇게 지시했어요. 한 번만 더 그러면 그거는 이제 상습적으로 그러는 거기 때문에 명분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처분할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백강로는 순천 IC에서 도심으로 진입하면 가장 먼저 만나는 도로입니다. 순천시는 백강로 2.1km 구간 도로 옆에 완충녹지를 조성해서 재해와 공해를 막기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토지 소유자는 녹지 면적을 줄여달라는 민원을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순천시는 오는 2025년까지 완충녹지 조성 사업을 마무리해야 하는 상황. 2.1km에 이르는 사업 구간에 많은 토지 소유자들의 재산권 문제가 얽혀 있는 만큼 법적 근거를 토대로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재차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완충녹지를 75% 이상 이렇게 조성을 해왔습니다. 이면도로는 약 70% 했는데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일관되게 순천시에서도 앞으로 잔여 구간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일관성 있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가운데 순천시의회는 지난 28일 백강로 완충녹지와 이면도로 조성사업비 430억 원을 가결한 상태입니다. 인권보호가 화두인 요즘입니다. 폭력은 어떤 이유에서든 용납될 수 없는 행위입니다. 토지 소유주의 난동으로 논란이 더해지고 있는 순천 백강로 완충녹지 조성사업. 사업 추진 과정에 지역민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